좋을 때 확 좋게 만들어서 어려울 때 버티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음. 아.
팔자는 내가 못 바꾼다고 했잖아. 뭔 재주로 바꿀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이번 주제는 수리가 사나운 사람들입니다.
그건 칠판에다가 써서 해줘야 돼.
아,
그냥 말로는 설명이 안 돼.
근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수리랑 팔자랑 조금 다른 점이 있나요?
없어.
아,
그게 둘 다 사나우면 지랄인 거예요. 육친도 사납고 수리도 사나우면 인생이 지랄인 거지.
네. 아, 수리가 사나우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떤 영향이 있어요?
바람 잘 날이 없지. 기복이 심하지.
잘 되고 안 되고 이기고.
직업에 따라서 갈리기도 하고. 어떤 육친을 갖고 있으면서 그렇게 동해져 있느냐, 연월일시가 어떤 식으로 묶여 있느냐에 따라 달라. 꼭 수리만 갖고 판단하는 것만 아닌데 일단 수리가 사나우면 좋지는 않지.
음, 음, 좋지 않다.
그런 경우에 제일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우울증, 공황장애, 양극성 장애에 해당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두드러지게 나타났지.
음.
굉장히 예민하거나 아니면 진짜 깐깐하거나.
아, 깐깐하거나. 깐깐한 건, 음,
기질이 좋으니까 까칠한 게 아니라 깐깐하게 나오는 거야.
그건 괜찮은 거예요.
그치, 괜찮은 거지. 수리가 사나워서 기복은 있을지언정 결국은 마지막은 퍼펙트한 삶인 거야.
음, 뭔가 지키고. 음, 근데 대부분 수리가 안 좋으면 조금 고단한 삶을
고단한 게 아니라 더럽게 고달퍼.
고달퍼.
징글징글해.
그건 어떻게 못해요?
구간 구간.
구간, 구간.
구간 구간에 따라서 조금 움직여줄 수는 있어.
그럼에도,
좋을 때 확 좋게 만들어서 어려울 때 버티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음, 아,
팔자는 내가 못 바꾼다고 했잖아. 뭔 재주로 바꿀게요.
아, 그럼 이게 수리가 사납다는 거는 팔자가 사납다는 건데.
그거에 따라서 편차가 많이 갈리지.
음, 근데 직업으로 잘 풀리면은,
그치, 육친과 직업을 잘 갖고 있으면 전혀 문제가 안 돼. 오히려 직업적으로 두각을 나타내. 뭐 실리콘밸리에 가 있고 막 이래.
음, 차원이 다르네요.
차원이 다르지. 연예인들이 그걸 많이 갖고 있잖아.
연예인들이 수리가 사나워요?
대부분. 약한 수리를 갖고 있는 친구들은 연극계에 많이 담고 있었어. 그 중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애들도 있었는데 대부분 두각이 안 나타나는 친구들이 연예인 사주이기도 하면서 연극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었지.
음, 음, 음. 수리가 사나운 거를 어떻게 작용이 되냐가 가장 키포인트네요.
그치, 키포인트지. 근데 수리가 대부분 사나운 친구들이 화류계 팔자의 속군이거나 엔지니어 계열들이 많아.
음. 아,
의사도 뭐라 그랬어?
외과의들, 칼제비들이 많았고.
엔지니어죠.
근데 어떤 육친을 생성해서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직업군이 갈려버리는 거야.
음. 육친이 더 중요할 수도 있겠네요.
그게 다 서로 합의돼야 되지.
아, 상호작용이 있긴 하지만.
상호작용이에요. 그래서 내가 애들 택일할 때 힘들다 그런 이유를 알겠지?
아, 예. 예.
그걸 다 맞춰야 돼. 그래서 진짜 한 20일 안쪽으로 퍼펙트하게 나오는 게 있으면 걔는 굉장히 행운한 거야.
음.
근데 퍼펙트는 아니더라도 한 70% 이상 좋게 이번에 내가 선물로 하나 해준 친구 있다 그랬지.
네네네, 그 사람.
나한테 삼신 태워가지고 아이 가진 친구.
네. 네.
애기 낳았다고 문자 왔더라고.
음, 음,
고맙다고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나 용돈도 줬어. <laughs> 그 친구가 감사하다고.
음. 그 분 택일은 거의 한 80%까지.
70%.
70%.
70% 이상은 다 맞출 수 있는 그 날짜가 안 되더라고.
음,
부모가 애는 안 먹을 거야 아마. 공부하는데 문제도 없고 직업적으로도.
음. 그러면 일단 수리가 사나우면 안 좋은 거다.
좋은 건 아니야.
좋은 건 아니다.
그냥 아주 유순해야 돼.
음. 수리 사나운 거는 이제 부분 부분 조절해서
너무 상승과 하락을 줄이고 그래야 되는 상황인 거지.
상승폭은 높이고 하락은 낮추고. 아, 아.
그럴 때 굿을 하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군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인생의 굿은 몇 번 정도 필요할까요?
원래 조상 굿을 하면 3번은 해야 돼.
음,
조상을 3번 해야 성주를 할 수가 있어.
성주? 아,
그냥 막 하는, 성주라고 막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그것도 있더라고 보면.
음, 병법 중에?
아니, 그거는 선생님들 얘기야. <laughs> 근데 내가 쓰는 거는 어쨌든 논리적으로
아, 음.
할 수 있는 병법은 다 써서 간다 라고 보면 돼.
감사합니다, 선생님.